김호중 그때 당시에 징역 간다고 얘기했죠? 그럼 욕 많이 먹었잖아, 김호중 팬들한테.
그것도 그렇고.
아무튼 김호중 이분이 이제 크리스마스 뭐 성탄절 특사로 뭐 나오려고 했다. 근데 실패가 됐다.
음.
이런 기사랑 뉴스를 봤는데 못 나올까요 이제? 앞으로 뭐 기회가 없다?
저는 내년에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내년 언제쯤이요? 설날?
음, 네.
광복절?
광복절.
광복절?
네.
어, 더 빨리 나올 수는 없어요?
네. 더 빨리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광복절.
광복절 특사?
네. 광복절 특사에 저는 김호중 씨가 포함되게끔 보여요.
그럼 김호중 씨 같은 경우에는 운기가 좀 어때요?
내년부터는 김호중 씨가 운, 운이 살아나는 운이에요. 지금 이미 관재에 껴서 거기에서 지금 묵고 있는 시기잖아요. 근데 올해까지에는 아마 음, 나와서 활동은 하지는 못하시겠지만 그래도 내년에 광복절에 나오셔서 조금 음, 유튜브나 아니면 뭐 콘서트나 그런 쪽으로 방송을 할 시기가 약간씩 보이기 때문에 내년과 내후년을 봤을 때는 이분이 그래도 어, 운이 다시 살아난다라는 소리가 들리고, 소속사에서 이제는 이분을 조금 빼달라고 뒤에서 많이 힘을 쓰고 있는 시기가 들어와요. 그래서 올해는 안타깝게도 뭐 크리스마스 때 못 나오지만 안 나오시는 게 이분한테는 어떻게 보면 운을 봤을 때는 나으실 거라는 거죠. 왜? 올해 나오신다면 이분은 안 나온 게 차라리 나을 만큼의 국민들한테 어, 욕이 어마어마하게 쏠리는 시기예요. 그래서 역으로 봤을 때는 내년에, 내년에 광복절 때 진짜로, 진짜로 운이 돼서 그 이름 석자가 올라가져서 거기에 만약에 나오신다면 이분이 활동을 재개하는 거는 힘든 건 사실이잖아요. 근데 이 타 방송 쪽이나 아니면 콘서트 쪽이나 그런 부분에서 서서히 서서히 움직이게끔 보입니다.
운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음, 내년부터는 운이 나쁘지는 않아요. 이분이 운이 괜찮아요.
음.
음, 올해까지는 바닥을 칠 거예요, 아마.